정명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저희 저번 시간에 Lucky Strike라는 새로운 곡을 나갔죠. 그리고 저희가 또 통기타는 인트로랑 A 파트는 안 나가고 B 파트부터 나간다고 하면서 또 이제 코드를 여러 가지를 배웠었는데 어떻게 잘 되셨나요? 연습이? B 마이너가 꽤 생각보다 어려워요. B 마이너도 어렵고 사실 뭐 D 코드나 A 코드, E 코드는 우리 앞에 뭐 밤이 깊었네에서도 그랬고 다 좀 했기 때문에 어렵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모르죠. 이게 또 연주해보면 또 어려우니까. 자, 그러면 저희 오늘 B 파트 했던 거 살짝 복습하고 그 다음에 이 절 한번 나가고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C 파트까지는 할 것 같아요. 그러면 B 파트 한번 복습을 해보면요. 저희 B 마이너 코드 기억나세요? B 마이너 어떻게 잡았는지? 저희 검지로 얘를 다 잡고 어, 검지로 다섯 번째 줄부터요. 여섯 번째 줄은 막아주고 밑에서 두 번째 줄, 세 번째 칸 밑에서 두 번째 줄을 중지, 그리고 세 번째 칸 밑에서 네 번째 줄 약지, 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 줄 소지. 그래서 요 B 마이너 코드 요렇게 잡았어요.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다 했죠. 요렇게 저희 저번 시간에 했던 대로 그냥 쭉 나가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D 코드 밑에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잡던 거, 얘도 두 번째 칸 밑에서 세 번째 줄 검지, 두 번째 칸 밑에서 그냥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 중지, 그리고 세 번째 칸 밑에서 두 번째 줄을 약지. 그래서 이렇게 D 코드 잡나, 잡는다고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A 코드. A 코드는 쉽죠. A 코드는 중지, 약지, 소지를 밑에서 두 번째 칸 밑에서 세 번째 아니지, 네 번째 줄부터 쪼름이 잡아준다고 했어요. 네 번째 줄, 세 번째 줄, 두 번째 줄. 그래서 중지, 약지, 소지. 그리고 그 상태로 이 코드 중지, 약지는 올라와주고 같은 칸에서, 근데 첫 번째 칸 밑에서 세 번째 줄 검지로 잡아주면 이게 이 코드라고 했었어요. 우리 저번 시간에 잘 연습하셨으면 이게 금방금방 잡히시겠죠? 그래서 B 마이너 아니면 이것도 돼요. 아, 뭐야. 이거랑 그리고 D 코드, A 코드, E 코드였고 리듬은 칼립소 리듬으로 계속 간다고 했어요. 요 리듬 있죠? 우리 이, 코, 이 리듬도 앞에서 계속 했었죠. 요렇게 이렇게 쭉 간다고 했었고, 자, 그리고 어, 첫 번째 마, 아, 이제 B 파트가 총 열여섯 마디잖아요. 앞에 여덟 마디는 이 코드 때 그냥 빵 쳐주는데 마지막 열여섯 마디의 이 코드는 그냥 잡아준다고 했었어요. 그럼 얘를 원곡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저희 저번 시간에 기억을 살려서 자, 이거 원곡 속도로 저번 시간과 복습 한번 해볼게요. 한다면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잡아준다고 했었어요. 여기까지. 저희가 여기까지 했었는데, 자, 오늘은 이 절을 갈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일 절이었고 이 절을 갈 텐데, 장면님 마지막 B파트 마지막 마디 있죠. 즉 이 코드 세 번, 아니 두 번째 장이구나. 두 번째 장 삼십오, 삼십육 번째 마디 이 코드 있을 때 여기에 잘 보면요, 요 도돌이표가 있어요. 제가 지금 노랗게 표시한 거 있죠. 요 도돌이표. 도돌이표는 돌아가 달래요. 어디로 돌아가 주냐면요. 자, 일 절이 끝나고 자, 이 절이 시작되는데 첫 번째 장 A 파트 있죠. A 파트에 여기 도돌이표가 또 있어요. 여기로 다시 가달래요. 자, 여기로 다시 가달라는 뜻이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 절이 시작되는데, 장면님 이 절도요, 사실 A 파트 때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A 파트 그냥 쭉쭉 가주시면 돼요. 쭉 가다가 저희 그냥 B 파트에 다시 나와줄 건데, B 파트 뭐 바뀌는 리듬, 바뀌는 코드 아무것도 없어요. 일 절에 쳤던 거 그대로 이 절에 쳐주시면 돼요. 또 A 파트는 쉬어줬다가 B 파트 때 그냥 또 그대로 가주시면 되는 것까지. 자, 그러면 이거는 음, 그렇게 쭉 가지고 그렇게 또 서른여섯 번째 마디까지 그냥 쭉 가주시면 돼요. 그렇게 쭉 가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 C 파트를 한번 해볼 텐데, 자, C 파트가 확 바뀌거든요. 자, C 파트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그러면 지금 이게 이 절이에요. 이 절 A. 근데 이 절 A 파트 때 통기타는 나올 게 없어요. 통기타 나오는 거 없고, 노래 한번 잘 계속 들어보면 여기도 나올 거는 없어요. 나올 거는 없고, 자, 이제 슬슬 이 절 B예요. 자, 이 절 B 한번 쳐볼게요. 그냥 똑같이 그냥 똑같이 여기서도 한번 잡아주고, 둘, 셋, 넷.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잡아줘요. 자, 이제 C 파트 들어볼게요. 자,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인데 계속 들어볼게요. 자, 여기가 사십오 마디예요. 사십육 마디, 사십칠 마디, 사십팔 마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하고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십 파트예요. 십 파트가 총 다섯 줄, 다섯 줄 다 십 파트고요. 저희 악보상으로는요, 어, 악보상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마디까지, 오십육 마디까지가 십 파트예요. 저희 오늘 여기 십 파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러면 여기 십 파트는 어렵지 않고요. 일단 삼십칠 마디 한번 볼게요. 가사로 따지자면 헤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 여기 잘 보면 어, 저희 B 마이너 코드, D 코드, A 코드, E 코드 반복이긴 한데 여기서부터는 두 마디씩 나와요. 두 마디씩 쭉 이어지거든요. 저희가 B 마이너 셋, 넷, 뭐 하나, 둘, 셋, 넷 하고 D 코드 바꾸고 또 하나, 둘, 셋, 넷 하고 A 코드 바꿨으면 자, B 마이너가 두 마디, D 코드가 두 마디, A 코드 두 마디, E 코드 두 마디 이렇게 두 마디, 두 마디씩 진행할 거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 박자는요, 그냥 한번 쭉 가줄 거예요. 한번 쭉 가줄 거고, 자, 저희 여기를요, 음, 어떻게 갈 거냐면 그냥 쭉 가줄게요. B 마이너 코드를 다운 박자로, D 코드도 다운 박자, A 코드도 다운 박자, E 코드도 다운 박자. 자, 그냥 여기 이렇게 가줄 텐데, 그다음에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거 있죠. 자, 얘가 온음표예요. 온음표. 지금 얘가 온음표고요. 그리고 제가 밑에 줄 이렇게 쭉 이어놓은 거 있죠. 제가 지금 이렇게 노랗게 표시하는 거 요거. 얘네는 이음줄이에요. 이음줄. 즉 다음 마디까지 한 번 친 게 쭉 이어달라는 뜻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잘 보세요. 그냥 B 마이너 잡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지금 B 마이너 두 마디를 그냥 한 번 치는 걸로 쭉 이었어요. 그러면 D 코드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다음 A 코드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D 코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그냥 계속 가주는 것밖에는 없어요. 여기까지는 계속 가줄 건데, 그러면 그러면 이거 제가 그냥 긴 말 없이 노래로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노래로 바로 쳐드리면, 자, 잘 들어보세요. 바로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D, 둘, 셋, 넷, 넷, 둘, 셋, 넷. A, 둘, 셋, 넷. 둘, 둘, 셋, 넷. E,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할게요. B 마이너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지금 사십팔 마디, 사십구 마디, 사십구 마디, 오십 마디, 오십일 번째 마디, 오십이 번째 마디, 여기까지는 저희가 요렇게 그냥 큰 리듬 없이 그냥 쭉 이렇게 갈 거예요. 쭉 이렇게 갈 건데, 잠깐만, 근데 자, C파트 오십삼 번째 마디 한번 볼게요. 저기 여기 오십삼 번째 마디 사분의 이 박으로 바뀌죠. 잠깐만, 자, 여기 사분의 이 박으로 바뀌었다가 사분의 이, 이 마디로, 아, 사분의 이 박자로 바뀌었다가 다음에 보면은 C라고 적힌 거 있죠. C라고 적힌 얘는 사분의 사 박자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지금 노랗게 표시해드린 거 잘 보세요. 자, B 마이너인데 사분의 이 박자래요. 사분의 이 박자랑 그냥 저희가 항상 카운트를요, 하나, 둘, 셋, 넷으로 잡았죠. 근데 이 B 마이너 사분의 이 박자 여기만 하나, 둘로 잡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분음표가 한 마디에 두 개 있다라는 뜻이니까 여기 한 마디 안에는 네 박이 아니라 두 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하나, 둘로 잡을 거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옆에 C라고 적혀져 있는 이제 D 코드부터 있죠. 여기서부터 다시 저희 사분의 사 박자니까 하나, 둘, 셋, 넷으로 가줄 거예요. 셋, 넷으로 가줄 거고. 자, 그럼 장면 여기 보세요. 여기서부터 약간 그 이디엠 사운드로 약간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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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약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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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되는 느낌이거든요. 여기를 통기타가 쉴까 했는데 앞에 이렇게 닫혀놓고 여기를 또 쉬자니 좀 그래서 그냥 여기도 저희 앞에처럼 음, 음, 앞에처럼 약간 가주긴 할 건데, 자, 오십삼 번째 마디 B 마이너 있죠? 여기를 어떻게 갈 거냐면요, 그냥 밑으로 하나, 둘로 가줄게요. 자, 근데 셋, 넷이 아니에요. 여기는 사분의 이 박자이기 때문에 두 박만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했죠. 그 다음에 D 코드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넷. A도 하나, 둘, 셋, 넷. E 코드도 하나, 둘, 셋, 넷으로 가줄게요. 요렇게. 자, 그래서 박-, 장면님 박자가 어렵진 않은데 중간에 요 사분의 이 박자 있는 것만 헷갈리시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박은 쉬워요. 그냥 리듬은 다음 박자로 두 번 쳐주시면 돼요. 자, 제가 계속 띄워드리니까 요대로 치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러면요, 여기를 또 그냥 노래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영 점 칠오 배로 한번 가볼게요. 음. 둘, 둘, 셋, 넷. B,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요렇게 쭉 간 것까지. 자, 장병님 오늘 저희 어디까지 했냐면 인트로에서 A, B, 아니지 아니지. 저희 이제 이 절 A, B를 했죠. 자, 일 절 B에서 도돌이표에서 다시 A 코드 갖고 이 절까지 그냥 똑같이 가요. 그냥 그 순서대로 똑같이 간 다음에 그 다음에 C 파트, 오늘 C 파트를 했어요. 자, 그렇게 크게 코드가 바뀌는 건 없는데 대신 마디가 두 마디로 늘었다든지 아니면 마지막 오십세 번째 마디 때 사분의 이 박자 이 두 박 있는 거 이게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그냥 하나 둘 치고 그냥 바로 D 코드로 넘어가서 하나 둘 셋 넷 쳐주시면 돼요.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헷갈릴 뿐이지. 제가 천천히 틀어놓은 버전도 한번 계속 여러 번 돌려보면서 악보 잘 따라가면서 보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엔딩 파트까지는 진짜 쉽거든요. 그냥 앞에 했던 거 또 반복이라 아무래도 또 다른 파트들이랑 다른 악기 파트들이랑 좀 진도 맞추느라 오늘은 C 파트에서 끊었어요. 다음 시간에 아마 통기타는 또 일찍 끝날 것 같아요. 엔딩까지 쭉 끝날 것 같으니까 요렇게까지 하고, 그리고 오늘도 연습 화이팅! 이번 주도 연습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날이 또 너무 추워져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그럼 안녕!